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문재인이 여론 역풍이 두려워 이성윤 후임 총장 카드를 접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십구일로 예정된 차기 검찰총장 후보군에 이성윤이 배제되고 다른 친여 성향 인물들이 급부상하고 있다는 일부 언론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정권 불법 비리 수사를 막는데 이성윤이 아니어도 다른 친여 성향 인물로 가능하다는 현실적인 판단으로 선회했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성윤을 현 중앙지검장에 유임시키고 이성윤보다 사법연수원 윗기수 중에 친정권 인물을 후임 총장으로 민다는 플랜 비를 정권이 택했다는 내용입니다. 이에 따라 김오수 전 차관, 양부남 전 부산고검장 등이 후임 총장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성윤은 사법연수원 이십삼 기지만 김오수 전 차관은 이십 기, 양부남 전 고검장은 이십이 기입니다. 굵직한 권력형 사건이 많이 몰리는 중앙지검장인 이성윤을 유임시키고 김오수나 양부남 혹은 구본선 현 광주고검장을 앉힌다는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본선 현 광주고검장은 이성윤과 같은 사법연수원 기수고 거론되는 유력 후보군 중에는 유일한 비호남 출신입니다. 조남관 대행도 유력 후보군에 포함되지만 그가 정권의 이익이 아닌 국민의 이익을 앞세우는 법과 원칙의 강조자란 점에서 문정권이 부담스러운 그를 후임 총장으로 앉힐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문재인과 정권의 플랜 비로의 선회 움직임은 이것이 검찰 내의 반발과 여론의 거센 역풍을 줄이면서 정권을 향한 검찰 수사를 제어하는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현실적인 방안이란 판단이 그 배경일 것입니다. 실제로 이와 같은 내용으로 후임 총장 천거가 이루어질 경우 이성윤을 후임 총장으로 임명 강행하는 방안보다 비판 여론은 다소 수그러들 수 있겠으나 중앙지검장으로 여전히 이성윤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점에서 인사의 한계는 존재합니다. 박범계가 이십팔 일도 총장 후보 추천위와 검찰 수사심의위는 무관하다고 거듭 밝힌 것은 차기 총장으로 이성윤을 밀어붙일 것을 시사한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겠으나 이성윤 카드 포기가 검찰의 수사 압박과 무관하게 정권이 자체적으로 판단한 것임을 내세우려는 의도일 수도 있습니다. 이성윤 임명 강행은 포기하지만 그것이 검찰의 이성윤 수사 때문이 아니라는 점을 부각하려는 의도일 수 있습니다. 검찰을 통제하려는 법무부 입장에선 검찰의 압박에 휘둘리는 모습은 법무부로선 최악의 상황일 것입니다. 박범계는 총장 추천위 회의와 검찰 수사심의위는 별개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총장 추천위원들이 모여 후보군을 대상으로 토의를 하는 과정에서 기소가 예상되는 이성윤의 혐의 사실에 대한 논의는 현실적으로 불가피합니다. 이와 같은 상황은 설령 이성윤이 삼, 사명의 총장 후보군에 포함된다 해도 그 순위를 후순위로 밀리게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권이나 법무부로서도 거의 매일같이 언론을 통해 공개되고 있는 검찰의 이성윤 수사 내용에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최근 보도의 흐름은 이성윤 임명 강행이 정권의 대패착이 될 것임을 강력 시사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수원지검 수사팀이 당시 안양지청 지휘부와 수사팀원들로부터 대검 반부패부에 수사 중단하란 취지의 압력이 있었다는 진술을 확보했다는 보도가 나왔고, 이어 이성윤이 동부지검장에게 전화해 가짜 내사번호 승인 요청을 했다가 거절당한 자세한 대화 내용도 보도가 됐고, 또 안양지청 수사팀의 수사 중단 관련한 최초 보고서와 이성윤이 문무일 전 총장에게 보고한 보고서 내용이 다르다는 보도도 이어졌고, 급기야 이십팔 일엔 수사 중단 관련한 최초 보고서가 이성윤이 책임자로 있던 대검 반부패부로부터의 전화 지휘 후에 수정됐다는 진술을 수사팀이 확보했다는 보도까지 이어졌습니다. 이런 정도의 수사 상황이면 검찰 수사심의위가 열리면 이성윤 기소로 결론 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심의위 결론이 나면 수사팀이나 조남관 대행 등은 이성윤 기소를 그대로 강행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박범계가 이성윤을 단수 후보로 문재인에게 추천한다 해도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문제가 폭발할 수밖에 없고, 설령 여당 단독으로 청문안이 채택된다 해도 문재인이 피고인을 검찰총장에 임명하는 전무후무한 법치 파괴를 해야 하는 상황에 몰리게 됩니다. 정권이 제 무덤을 파는 위기 상황에 몰리자 청와대와 박범계가 플랜 비로, 즉 이성윤을 현 중앙지검장에 유임시키고 이성윤보다 윗기수를 후임 총장에 임명하는 방식을 적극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경우 기소돼 피고인 신분이 될 이성윤이 중앙지검장 유임을 받아들이고 자리 보존하는 태도를 취할지 아니면 옷을 벗고 검찰을 떠날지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분명한 것은 정치적으로 후폭풍이 예상되는 복잡한 상황은 만들지 않겠다는 쪽으로 여권의 방향이 틀어진 조짐입니다. 다른 충격적인 이슈 한 가지 살펴봅니다. 서울 영등포 경찰서가 문재인을 비판하는 전단을 배포한 삼십 대 남성 김씨를 모욕죄 등 혐의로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다고 이십팔 일 밝혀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 사건의 고소인이 누구인지는 공개할 수 없다고 밝혔지만 모욕죄는 친고죄로 피해자나 법정 대리인이 직접 고소해야 기소할 수 있는 범죄여서 문재인 측에서 고소장을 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김 씨는 언론과 통화에서 나를 송치한 혐의가 문재인 모욕과 경범죄 위반이 맞느냐고 경찰에 물으니 그렇다는 답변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일국의 대통령이 국민이 자신을 모욕했다고 고소하는 희한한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김 씨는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인 이천십구 년 칠월 여의도 국회의사당 분수대 인근에서 문재인과 박원순, 유시민 등을 친일파라고 비판하는 내용의 전단 뭉치를 뿌려 약 이 년가량 경찰에 십여 차례나 출석해 조사를 받아왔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고소를 했다는 점에서 문재인에 대한 거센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이천이십 년 팔월 교회 지도자들과의 관담에서 대통령을 모욕하는 정도는 표현의 범주로 허용해도 됩니다. 대통령 욕해서 기분이 풀리면 그것도 좋은 일입니다. 라고 말한 바 있어 그의 이중처신이 또 드러났다는 비판이 거세게 일고 있습니다. 친문 지지층의 비문 진영에 대한 문자 폭탄을 양념이라고 하던 문재인이 정작 자신을 모욕한 국민에 대해 참지 못하고 고소하는 엽기적인 행태를 보였다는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문정권 하에서 과거 일찍이 볼 수 없었던 별의 별 일들이 다 벌어지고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